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날짜가 오늘 며칠이죠?
십팔 일.
십이월 십팔일 열두 시 넘어서?
음.
십이월 십팔일이죠. 일요일인데, 자, 제가 지금 인천에 와 있어요. 잠깐 서울에 와서 우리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하고 모임을 한번 갖고, 자, 지금 제가 이제 저희 가족이 인천에 살기 때문에 인천에 왔는데, 일단 편집을 내일 이제 해야 되는데 그 제 시간에 맞춰서 편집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일단 급하게 인천 동암 간석, 간석동? 예, 그쪽이거든요. 근데 로드를 조금 돌아볼 건데, 지금 돌아보다가 보니까 여기 지금 이브이가 포켓몬 이브이 같은데 피피가 하나예요. 근데 지금 뭐 물건들이 좀 빠졌고, 오늘 영상은 아마 이것저것 좀 섞일 것 같아요. 짧게 짧게 해서 요거 한번 도전해 볼게요. 결국엔 푸시지만 인형 뽑기. 일단 힘이, 힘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천 원으로 테스트 한번 하고, 오랜만에 한 손 플레이 하네. 힘이 썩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잡아봐 이렇게. 자, 촬영을 좀 맡기고 편하게 할게요. 일단 천 원만 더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저 마운트 붙어있는 쪽을 치면 힘을 받을 것 같아서 지금 일부러 그쪽을 안 쳤는데, 밀리는 지금 꼬라, <laughs> 꼬라지를 보니까 밀릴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천 원 더 가고요. 여기 인형 뽑기가 없나? 일단 가까이 한번 쳐보죠. 아, 막 가까이 치니까 힘 받는다. 야, 카메라 너무 흔들려.
응.
그냥 이렇게 잡아, 이렇게. 흔들리면 보실 때 불편하니까. 자, 이걸 시작을 했으니까 빼긴 빼야 하는데 이거 돈 많이 들겠는데. <clears throat> 뭐야, 삽질을? 인형 뽑기 찾으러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없어.
지금 일요일에 시청을 하고 계신데 이딴 거를 보여드리다니.
네, 그냥 이렇게 계속 와리가리 해가지고 돌려야 되겠네. 오천 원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거의 뭐 만 원에 하나 뽑는 거 아닙니까? 오천 원짜리가 없다. 오천 원짜리 없니?
없어.
지가 만들고 왔는데?
응, 나도.
아이씨, 만 원 넣긴 아까운데 다른 거 뽑을 게 없는데.
바꿔.
바꿔하면 되지.
그냥 바꿔달라면 바꿔주나?
어, 착해.
<laughs> 예, 사장님 착하시대요. 여기 간석동의 위드미 편의점인데 역시 단골, 단골 혜택. <clears throat> 왜냐면 보통 이게 잔돈 바꿔달라고 하면은 좀 죄송해서라도 다음은 이제 이 사장님이거든요 지금. 이게 가게 바로 앞에 뒤가 이제 거울이 아니고 그냥 통유리라 사장님 얼굴이 그대로 노출이 되네요. 또 아주 인심이 후하신 사장님입니다 지금. 흔쾌히 오천 원짜리 두 장으로 바꿔주셨어요. 오천 원짜리 투입. 삽질 없이 갑시다. 기계가 이게 지금 푸시탑이라고 비인기 기계예요. 마운트 있는 쪽을 밀어버리면 힘을 받아가지고 아까처럼 안 밀리니까 그냥 어중간한 데쯤 쳐가지고. 이게 근데 밑에 치면 혹시 까질라나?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그냥 뽑아야 되나? 어떡하지?
위에 지금
밑에 한번, 밑에가 좀 살짝 들렸는데 어, 힘 받네. <clears throat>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역시 인천은 인천이네. 그때 저기 월미도에서 한 그거랑 비슷해요 느낌이. 주작동네. 이 회 남았고요. 이 회 나올 수도 있고. 아이고 이거 삽질 같다. 아, 의미 없이 돌았네. 돌겠네 진짜. 기계는 쓸데없이 반짝거려 이거. 어! 아, 이게 한 번 안 날렸으면 이거 나간 건데. 천 원 더 낼게요. 제가 지금 영상이 없어가지고 급하게 지금 나온 거예요. 매일 편집 시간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홍성으로 다시 내려가려면 시간상 이게, 어? 뭐야, 다 나갔는데. 짤봉은 아니겠지 설마?
이브이 하나 뽑는데 얼마를 쓰는 거야. 이게 보통 인형 뽑기였으면 벌써 뽑았을 텐데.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정품이다. 여기 정품 택이 보이시죠? 짝퉁이었으면 조금 빡칠 뻔했는데 그래도 정품 뽑았습니다. 자, 그 외에 지금 뭐 다른 거는 뽑을 게 없고요. 뭐 큐방 이걸로 뽑아서 뭐해. 눈물 붙어있네. 그리고 자, 일단 요거는 일단 여기까지 하고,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뵙죠. 네. 자, 여러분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또 길거리 돌고 있는데 기계는 아까 그거랑 똑같고요. 지금 세팅을 보면 약간 좀 그 빡빡한 게 아니라 딱 위에 공간이 있는 것도 막 보이거든요. 지금 요거는 전 처음 보는데 개인적으로 원피스 미니 퍼즐이래요. 근데 정품이래요. 홀로그램도 있고. 요걸 일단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근데 딱 봐도 지금 잘 밀릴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잡아.
이거 길어.
위가 스티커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만원 갈게요. 제가 딱 봐도 잘 밀려 지금. 이거는 밀리는 게 없어가지고 딱 제자리에다가. 카메라 흔들리면 안 된다. 왜 이렇게 느려 터졌어? 들기 어려우면 이렇게 그냥 붙여. 그럼 되지.
어, 처음부터 이렇게 했던 거.
만원에 이거 다섯 개 다 못 뽑겠지?
어.
아유, 너무 많이 왔네. 오케이, 오케이. 오, 일 타 이 피. 이게 지금 위 공간이 완전히 남아있어가지고 바로 밑에 까가지고 꼬꾸라트려도 될 것 같아요. 밑에 쳐볼게요, 최대한. 좀 들어왔는데, 아, 이거 제대로 왔으면 이거 지렸는데 아깝고요. 너무 느리다. 근데 제 끝에 있는 거, 야, 지금 안 보이는데? 이게 핸드폰이 가리고 있어가지고 잘 안 보여. <clears throat> 위치 또 잘못 맞췄다, 이씨. 뭐야, 이거. 님, 지금 카메라 다 가리잖아요.
예.
저 좀 옆으로 가봐. 저 끝에 있는 거 밀어야 돼. 안 보여, 내가. 아, 또 들어간 것 같은데? 아, 들어갔어.
그럼 이쪽에서 이렇게 할까?
네가 이쪽으로 와.
어, 일로 찍어.
옆으로 오라고.
어떻게 하라고?
됐어, 그렇게 있어. 앞에 거부터.
대각으로 보여야지, 대각으로.
어?
대각선으로.
어떻게?
약간 들어가지고.
절로 가.
일로 와야지.
안 보이잖아.
어, 자.
멍충아. 얘 옆에서 찍어라.
아이,
예.
여러분들 다소 좀 허접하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 스티커 때문에도 잘 안 보이긴 한다.
인천이 그렇죠 뭐.
잘 밀렸나요? 자, 지금 삼 회 남았는데
쌍피.
두 개 뽑을 수 있을 것 같아, 삼 회 안에. 만 원에 다섯 개 나오면 괜찮죠, 뭐.
전남대 주고 이거.
야, 뭐하냐? 아니, 이게 지금 기계 앞에 스티커가 막 무슨 인천 크레인 푸시 협회 <laughs> 그런 게 붙어 있어갖고
이거 한번 보여줘. 다시.
일단 내가 두 번에 뽑을 수 있어. 아, 또 좀 돌았는데. 아우!
한번 더 나오겠다.
어? 근데 왜 삼 회 남았, 이게 뭐야? 자판 이상해.
칠십삼 회 남았어.
아니야.
칠십삼이라고 써있잖아.
아니, 자판이 잘못된 거지. 야, 뭐냐? 봉은 밑봉이네, 근데.
칠십이에.
진짜 그랬으면 좋겠다. 이번에 그냥 위에 칠게요, 위에. 근데 이게 위까지 올라가진 않아, 근데. 이게 다예요. 이건 나올 게, 나올 거야.
예.
야! 기가 막힌다, 진짜.
아니야.
아, 이 스티커 때문에, <laughs> 정말. 이 마지막 같은데? 이거 무조건 나왔다, 이거. 끝났어.
왜 대박.
네, 끝났고요. 자, 저거 마저 뽑고, 여기 지금 옆에 손거울 공짜배기 하나 있거든요.
아니, 이거 잡기가 점점 힘들다.
와, 이거
아, 오빠도 부들부들 떨잖아.
안 보여.
안 떨어, 난. 또 들어온 것 같은데?
안 보여.
아, 들어왔다.
볼링.
아니, 시야 오지게 방해하네, 이거. 위아래 전부 다.
더 넓잖아.
그냥 완전 감으로 해야 되는데. 아유, 어렵다. 지금 요거 손거울. 아, 이건 내가 들고 해도 될 것 같아. 위치 지렸다. 아, 이 뭐야.
과연.
야, 오랜만에 초보로 돌아간 것 같아요. 내 원조가 푸시인데. 야, 이거 완전히 꼈다. 지금 제대로 됐는데? 좀 이상하네?
안
봉이 모서리를 잘 못 찍어주네? 좀 덜 가봐야 되겠네요.
아씨, 끝났네. 이건 밀어보지도 못했어. 이것도 귀여운데. 이쪽 이것도
메타몽.
이게 그 메타몽 버전 큐방 인형 같은데 팔찌도 있고. 천 원만 테스트 해볼까? 저 뽑은 물건 그대로 다 놓고 가는 거 아니야?
거울 있다.
거울이.
일단 잘 밀리는지. 픽시인가 얘가?
시. 개잘 밀려.
밀리긴 잘 밀리네. 그러니까 개당 삼천 원 꼴이네요. 그러니까 나가는 게. 요것도 이렇게 잘 잡아봐.
저건 안 뽑아?
어떤 거?
하지.
아, 이, 이따 빼고 이렇게 이렇게 고정 딱 잡고 있어.
아씨.
카메라 흔들렸, 저, 저기 됐잖아.
잠깐만, 이거 들고 있어.
삐뚤어졌다고요.
아, 이거 인형.
<clears throat> 자, 만원 갈게요. 잘 밀렸다. 완빵? 오, 완빵. 바이리. 자, 이렇게 돌기 때문에 지금 삐뚤어졌어. 수평을 맞춰. 오늘 좀 촬영이 허접해도 여러분들 이해를 좀 해주세요. 급하게 촬영을 지금 새벽에 나와서, 자, 이렇게 돌기 때문에 거의 삼천 원씩 들어가요. 좀 전에 이제 한 방에 터졌던 거는 저 픽시가 회전하는 거를 좀 막아줬기 때문에. 아니, 근데 봉에다가 웬 전기 테이프를 이렇게 많이 감아놨어. 봉이 엄청 지저분해 지금. 아, 요건 끝났고요. 픽시가 겹치니까 저 끝에 있는 건 뽑지 말까?
어.
이상해 씨까지만 뽑고.
팔.
일단 봉 힘은 좋은 것 같아. 가다 안 잘리는 것 같은데 끝까지 밀어주네. 아, 잘리네. 말 괜히 했네. 그냥 가운데 게 밀을걸. 왜냐면 이게 이렇게 쪼로록 있을 때 다 뽑고 싶을 때는요, 굳이 그거 하나하나씩 끝내지 마세요. 이렇게 밀어놓으면은 옆에 거 밀다 같이 떨어져 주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 어차피 둘 다 한 방 한 방 남았는데, 픽시. 이제 이상해씨 뽑으면 이 회 남거든요, 숫자. 요거를 밀어서 이상해씨도 밀어줄 거야. 엄마! 안 다네. 근데 또 나왔네. 그쵸, 싹쓸이 했죠? 어차피 일 회 남았기 때문에 이제 안 거꾸라지네? 버리고. 피카, 파이리, 픽시, 또 픽시, 이상해씨. 아까 뽑은 거 꺼내자. 이거 조립하고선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그림이 다 다른가?
응, 바로.
이게 <clears throat> 정품이면 얼마야 이게? 네 개? 다섯 개 거울까지.
네.
다른 건 할 게 없다 이제. 자, 하여튼 요거는 여기까지 할게요. 또 다른 거 붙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까 찍은 그 미니 직소 퍼즐인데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포켓몬, 난 다 원피스인 줄 알았는데 포켓몬도 있네. 포켓몬 있고, 이거 원피스, 포켓몬, 포켓몬. 그 그림이 아니, 원피스 두 개만 똑같고 나머지는 다 달라요. 요거를 그 맞추는 거를 좀 촬영을 할까 했는데 일단 시간이 좀 얼마나 걸릴지 이제 잘 몰라갖고 요 중복되는 거 한번 맞춰보고 시간이 괜찮으면 어, 이것도 이제 빠르게 한번 패스트 돌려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깠는데 어, 생각보다 너무 작고 생각보다 많아요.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완성한 것만 잠깐 이제 보여드리고, 자, 이렇게 생겼어요. 플라스틱인데 일단 피스는 백팔 피스고 대원 미디어 지금 정품 홀로그램이 붙어 있고요. 이게 완성을, 완성을 하면 이제 요런 그림이 나오게 되는 건데, 완성을 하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요게 완성품이에요. 완성품. 어, 한 이십 분? 이십 분 정도 한 것 같은데, 옆에 이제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릴 수도 있고 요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도 있고 사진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하여튼 요거는 여기까지 하고, 다른 거 이거는 이제 이브이 진화 형태만 모인 거고, 요게 제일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온통 포켓몬 총출동이야 이거. 시즌 원 포켓몬들 백오십일 마리가 다 있는 것 같은데 요거도 그냥 한번 해보지 뭐. 하여튼 일단은 요거는 여기까지 할게요. 네.